정글이나 미드에서 진짜 글로벌 궁 있으면은 사이드 미는 그 안정감 자체가 달라져요. 그 사람들이 결혼을 하면 안정감이 생긴다고 하잖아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마치 좀 그런 느낌일까? 뭔가 나랑 마누라 이 둘은 좀 뭔가 불안해. 하지만 글로벌 궁극기가 있는 미드 또는 정글이 있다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좀 뭐냐, 군대 갓 제대한 아들내미 생긴 느낌? 근데 이번에 상대는 아칼리네? 뭐야, 닉네임 왜 이래 이거. 야, 이런 새끼들은 롤 시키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진짜로? 야, 대단한데? 공격적인 이름 제출. 저런 닉네임을 왜 하는 걸까? 이유를 모르겠네. 그냥 저런 생각을 하는 구조가 궁금해, 머릿속이. 아칼리는 초반에 약하기 때문에 저 말을 들어서 살짝 땅짝 킬각만 조심하면 됩니다. 일단 저렇게 더러운 더러운 애한테는 질 수가 없어요. 치속이기 때문에 들어갑니다. 이 치속이 이게 좋아. 딱 요릭이 사려야 되는 타이밍에 한번 치고 나갈 수가 있어. 라인 빨리 밀고 아래 warding 해야 되는데 딱 정글 타이밍 위험한 타이밍이거든요. 깔끔하게 미니언도 다 먹었다. <clears throat> 내가 원래 치속 요릭을 이제 하기 시작하면서 이게 선 도란검 시작 아이템을 도란검으로 가서 해보려 했는데 아직 이게 내가 이 빌드에 완전하게 익힌 게 아니라서 일단은 도란 방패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도란검이 맞는 것 같아. 초반에 딱 그 싸움할 때 그 도란검이 주는 그 파워가 좋아.
퍼스트 블러드.
이게 보통 공격적인 성향 애들이 침착함을 같이 있기가 쉽지 않거든. 또 아칼리는 그 공격적인 성향을 닉네임으로 표출한 애잖아요. 저런 애들은 침착함이 없어. 저 침착함이 가지고 있는 애들은 저렇게 공격적인 성향을 표출하지 않지. 그렇기 때문에 그 공격적인 성향 이용해서 우리는 잘 받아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top라인전은 쉽게 이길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아래터 이 우리 bottom 설사들이 과연 설사의 행동을 하냐 다른 행동을 하냐 그 차이겠지. 이 정도로 해주고 이거 딜교 많이 깎았죠? 이거 이러면은 뭐 이거 들어간다고? 내가 맞아줄게. 야, 이거 맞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절망과 실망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따긴 땄다. 알아, 알아, 알아. 먹고 빠져야지, 먹고 빠져야지. 전리품은 챙겨야지. 포탑골드 저거 우리 정글에 피땀이 들어간 건데 저건 챙겨야지. 저 안 챙겼으면은 서운해서 던졌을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러니까 베이가는 좀 죽어도 기분이 안 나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문제는 우리 bottom이야. 베이가는 어차피 후반부에서 잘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기분이 그렇게 크게 안 나쁜데, 이제 문제는 우리 bottom이 설사를 많이 쌌다 하면은 이제 그게 문제가 되지. 피해버리고
처치했습니다.
다 예상이 갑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추석 때 잠깐 롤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10년 동안 LOL을 해온 사람의 짬밥을 이길 수가 없지. 특히 이제 LOL newbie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? 조냐 타이밍이나 이제 뭐 수호천사 타이밍, 뭐 렉사이 궁 타이밍 이런 거는 우리는 짬밥이 있지. 실수 웬간하면 안 하지? 이런 걸로. 나이스. 아, 피해지. 아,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러면 또 11을 또 이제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 아닌가?
얘들아, 삔또 상하지 마라 제발. 우리 잘하고 있다. 와우, 이거 뭐야? 넌 죽어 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멍 때려요? 저 채팅 친 거 같은데. 야, 이게 바로 질병 게임 그 자체. 진짜 그냥 질병을 보여주는 아이디와 템트리 아닙니까? 죽었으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치속인데 친구. 치속인데. 치속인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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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속인데. 치속은 무섭지 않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브라이어 또 싸우면 안 되니까 이거 또 잘해줘야 됩니다. 이게 top이 삐지는 것보다 정글이 삐지면은 바로 진짜 날아가요. 이게 또 조심해야 되는 게 닉네임에 괴물지, T1, 뭐 프로게이머 닉네임 이런 거 들어가 있으면은 조심히 다뤄야 돼요. 이 친구들의 감성은 섬세하기 때문에 그 섬세함을 잘못 만지다가는 바로 삔또가 나가버려가지고 게임이 진짜 나락갈 수도 있어. 그래서 우리는 이런 친구들을 굉장히 이제 성스럽게 다뤄주는 연습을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, 여러분. 던지는 것도 그냥 던지게 냅두면 안 되고 오히려 던지는 애들 돈 안 줄 때까지 더 따놔가지고 제압도 그냥 던지는 애들한테 털고 그런 식으로 게임은 무조건 붙여야 됩니다. 이 망할 현상금 시스템이 있어서. 뭐야 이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
저 카시오페아만 좀 마음을 좀 꺾으면 될 것 같은데 카시가 너무 열심히 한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상대팀도 개 같겠다. 이게 나름 삐등삐등하고 있었는데 top도 솔직히 안 던졌으면은 상대 카시가 좀 치는 편이라서 몰랐을 텐데. 저런 판 한 판 걸리잖아요. 진짜 바로 탈주 마렵다니까. 그냥 나도 트롤하고 싶어져. 한 대만 더 때렸으면은 몰라도였는데. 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리신도 못하는 애가 아닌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서 이게 상대 bottom보다 우리 bottom이 더 못하는 애들이라 게임 진짜 몰랐을 텐데 리신도 잘하는 편이고 브라이어도 좀 삐쪼가 나간 성격이란 말이에요.
탑을
까딱하면은 질 뻔했어. 이거 애들이 좀 쳐. 할 줄 알아. 바로 먹자 브라이어. 그냥 통나무 하나 매면 돼, 한 명이. 근데 그게 지금 다 하고 있는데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정말 잘 쳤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
아, 진짜 LOL의 심연을 잠깐 봤다. 야, 진짜 얘는 참을 수가 없다. 이거 바로 신고 박아야 돼. 진짜 저런 애들은 잡히면 시간이 아까워. 이 22분 게임 플레이 시간 22분, 밴 픽 시간 5분, Q 돌리는 시간 2분, 30분이 날아갔어. 저런 애들은 이제 앞으로 랭게임을 못한다는 거 아니에요. 이런 애들은 정지를 당하면은 일반 게임이나 칼바람 게임 5판을 해야지만 풀린다는 건데, 와, 저 악귀를 어떻게 <laughs> 일반 게임 애들 고통 좀 받겠다, 칼바람 애들이랑.